역시 근데 비 오는 날이면은 저희 어머니도 많이 해주셨어요. 파전에다가. 제가 한 번은 엄청 그때 초등학교 2학년 때인가? 그때 이제 아직도 생각이 나는데 왜 그랬는지 모르겠는데 계란을 사오라고 시켰어요. 엄마가 비 오는 날이었는데 파전해 주신다고. 그래서 밀가루 반죽해서 계란해서 이렇게 해야 한다고. 그래서 제가 계란을 슈퍼 앞에서 사고 제 지갑 있잖아요. 지갑이랑 계란을 이렇게 들고 이렇게 집을 이렇게 왔죠. 제가 주택에 살았었는데 대문을 딱 이렇게 열면서 계란을 팍 쏟아버린 거예요. 그래서 계란이 다 깨졌어요. 그래서 막 울다가 어떡하지 어떡하지 하다가 그 쏟아진 계란을 이렇게 다시 모아서 다시 모아서 들고 갔죠, 집에. 근데 그 문제는 그때 제가 지갑을 왜 그랬는지 모르겠는데 지갑을 그냥 그 자리에다가 잘 이렇게 물기를 닦아서 지갑을 그냥 거기에다가 이렇게 놓고 집에 들어갔어요. 그랬더니 이제 거기서부터 오해가 생긴 거죠. 어머니께서 너 누구한테 돈 뺏기고 지갑 흘려가지고 여기다가 지갑 놓고 온 거냐고. 근데 아직도 저는 그때 초등학교 2학년 때 정민이가 이해가 안 가요. 왜 내가 계란을 엎고 지갑을 그 자리에 두고 지갑이 없이 <laughs> 집을 들어갔을까? 왜 그랬을까? 엄마가 지갑 어딨어? 그러길래 밖에 있어. 왜 안 가지고 왔어? 지갑이 거기 있고 싶대. <laughs> 울면서 제가 그랬는데 지금 생각해보면 도저히 제 머리로는 이해를 할 수 없는 정말 엉뚱한 아이였던 것 같아요. 그래서 어머니께서는 아, 얘가 누구한테 해코지를 당하고 돈 뺏기고 계란도 없고 막 이러니까 막 넘어져서 흙탕물 다 얘가 누구한테 이렇게 밀쳐서 돈 뺏기고 그랬나 보다. 근데 전 진짜 순수한 마음에 지갑도 비를 막, 지갑이 저한테 말을 했어요. 비를 맞고 싶어, 정민아. 그래? 비를 맞고 싶어? 그럼 내가 여기 잠시 너를 놔둘게. 그리고 다시 <laughs> 집에 들어갔는데, 그런 에피소드가 있었네요.